안녕하세요. 킹스텝 남양주 장착점 AB모터스입니다. 금일 시공된 차량은 제네시스 지브이 팔십 차량이고요. 블랙 면발광 전동 사이드 스텝을 장착을 하였습니다. 블랙 면발광 그 사이드 스텝에 어떠한 기능이 있냐면, 스마트 키로 열린 버튼을 누르시면 양쪽으로 전동 스텝이 펼쳐지고, 뭐 조수석 쪽으로 탑승을 하게 되면 운전석은 알아서 들어가주고, 운전석 쪽으로 다시 탑승을 하실 경우에는 운전석 문을 열면 운전석도 스텝이 펼쳐지게 됩니다. 그리고 문이 잠겨 있는 상태에서 웰컴 기능과 연동돼서 스마트 키를 소지하고 가까이 가시면 양쪽 스텝이 사이드미러와 같이 펼쳐지며 탑승하시는 쪽만 나와 있고 탑승하지 않는 쪽은 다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안전 기능인데, 혹시라도 발이 끼었다던가 아니면 스텝을 열 경우에 사물 같은데, 인도 같은 도로나 인도 같은 데에 스텝이 걸리게 되면 나오다가 멈추고 들어가다 멈추는 세이프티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장시간 사용하지 않을 때 전원을 껐다 켰다 하는 그런 기능들도 들어가 있는데요. 이제 어떤 식으로 작동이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 스마트 키에 보시면 열린 버튼 누르면 양쪽 스텝이 모두 펼쳐지고, 잠금 버튼을 누르면 양쪽이 다시 들어가고요. 이제 잠겨 있는 상태에서 좀 이따 이제 웰컴 기능을 보여드릴게요. 스마트 키를 소지한 채 차량에 가까이 한번 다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스텝이 웰컴 기능에 맞춰서 켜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기능 정지를 스마트 키 잠김 버튼 다섯 번으로 기능을 끌 수도 있고, 열린 버튼 다섯 번으로 다시 활성화를 시킬 수도 있고요. 퓨즈 박스에 있는 스위치로 전원을 껐다 켰다도 가능합니다. 이제 잠김 버튼, 스마트 키의 문 잠김, 잠김 버튼을 다섯 번을 누르게 되면 열린 버튼을 눌러도 지금 전동 스텝이 작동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시 열린 버튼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스텝이 작동이 됩니다. 이제 스텝 탑승 영상이랑 이제 내구성은 제조사에서는 내하중이 뭐 삼백 킬로그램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희가 삼백 킬로그램가 넘는 사람이 없어서 뭐 성인 두 명이 올라가서 테스트는 해봤지만 굳이 그렇게 뭐 삼백 킬로그램 꼭 맞추려고 노력하실 필요는 없고요. 평균적으로 뭐 백 킬로그램 이상이 올라탔을 때 뭐 흔들리거나 뭐 부러지거나 하는 그런 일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탑승하실 때는 오른발이 아니고 왼발부터 탑승을 하셔야 되고요. 이제 탑승과 하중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올라가서 깡충깡충 뛰어도 뭐 스텝이 뭐 휘청거리거나 뭐 부러지는 일은 없고요. 스프링이 움직여서 차가 휘청거리는 거지 스텝이 달려있는 관절 부위가 부러지거나 뭐 휘청거리는 그런 일은 없습니다. 이제 세이프티 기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도어를 열고 이렇게 발이 끼면 들어가다가 전원이 이렇게 멈추게 됩니다. 이때 다시 문을 열었다가 닫아주시면 완전히 밀착이 되고요. 반대로 이제 가장 걱정하시는 게 보도블록 같은데 옆에다 놓고 차를 세웠을 때 스텝이 나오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나오다가 벽에 걸리면 자동으로 멈추고, 이때도 다시 문을 열었다 닫으면 원위치 됩니다. 그리고 이제 차주분이 스위치 타공하는 거를 원치 않으셔서 안에다 넣어드렸고요. 이제 여기에 보시면 일자로 올려놓으시면 이렇게 전원이 꺼지게 됩니다. 그럼 요때 뭐 밟고 올라가셔서 지붕 세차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제 이주식 리프트에 차를 띄우실 때는 이렇게 양쪽 문을 열고 전원을 끄신 다음에 잡기 포인트에 차를 걸어서 띄우시면 돼요. 그리고 전원을 다시 켜실 때는 스위치의 동그라미 버튼으로 이렇게 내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불량으로 가장 문의가 많이 오는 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이제 지브이팔십도 문이 상당히 무거운데 이렇게 덜 닫힌 상태에서 이게 한쪽 문이 덜 닫히면 스텝이 운전석은 나와 있고 조수석은 들어가 있는 상태가 됩니다. 경우에 스마트 키의 잠김 버튼을 누르게 되면 차에서 아무 반응이 없기 때문에 본인도 모르게 다섯 번을 눌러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운전석은, 그러니까 한쪽은 들어온 상태에서 나와 있는 상태에서 안 들어가고 반대쪽은 안 나오고 이제 이런 현상이 있는데요. 이때는 스마트 키의 열린 버튼 다시 둘, 셋 이렇게 눌러주시면 정상적으로 작동이 됩니다. 요 문의가 상당히 많이 오는 편이에요. 문이 좀 덜 닫힌 상태에서 뭐 아이들이 뭐 스마트키를 가지고 장난을 칠 수도 있고, 뭐 차주분이 소리가 안 나니까 이렇게 잠갔을 때 소리가 나야 되는데 소리가 안 나니까 내 차 어딨지, 이제 뭐 잠겼나 이러면서 왜 안 잠기지 등등 여러 가지 사유로 다섯 번을 누르게 되는데, 그러면 기능 정지가 되기 때문에 그때는 열린 버튼으로 다시 활성화를 시켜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차가 문을 닫았는데 아까처럼 덜 닫혔을 경우에 사이드 스텝이 나와 있는 상태가 되는데요. 그때 차가 출발을 하면 문은 덜 닫혔지만 스텝은 안으로 들어가주는 그런 안전 기능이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다시 내리신 다음에 문을 열었다 닫으셔도 되고, 이렇게 다시 열린 버튼을 누르면 사이드 스텝이 정상적으로 작동이 됩니다. 그리고 또한 이제 작업이 완료된 후에는 저희가 품질 보증서와 그 견적서를 뽑아 드리고요. 견적서를 가지고 보험회사에 자차 특약에 가입을 해 놓으시면 만 원이 채 되지 않는 보험료로 단독 사고가 났을 경우에 사이드 스텝을 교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험 가입은 시공 후에 바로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상으로 지브이팔십 블랙 면발광 전동 사이드 스텝 포스팅을 마치겠습니다.